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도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종목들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고요. 지금 보시면 4월 11일 오늘 목요일인데 이제 정규장 1분 정도 남겨놓은 상태예요. 우리가 오늘도 장 초반에는 사실 좀 흐름이 굉장히 좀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폭을 줄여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지만 낙폭을 좀 많이 줄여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전에 공부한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수익권인 종목들이 있는데요. 지금 램테크놀로지도 우리가 요날 들어갔죠. 요날. 지금 바로 이렇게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VI가 한 번 더 발동이 걸리려나요? 장이 끝나네요. 그죠? 아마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올 것 같고 정규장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내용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고 오늘 우리가 수익 낸 것들 그리고 현재 우리가 같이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그 종목들 한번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시장에 가장 크게 작용하는 이슈들 중에 하나가 뭐예요? 맞습니다. CPI예요. CPI 수치. CPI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어요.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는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 예상치도 사실은 높게 잡아놨었어요. 높게 잡아놓은 상태, 그러니까 즉 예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시장에서는 이번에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높을 거야 그랬는데 높다라고 했던 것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왔을 뿐이다. 그 즉 뭐예요? 시장에서는 내성이 생겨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로 인한 큰 어떤 문제가 크게 발생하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네, 오히려 외인들은 들어왔어요. 이 기관 이놈의 새끼들이 도대체 어느 나라의 기관 놈의 새끼들이냐고. 그죠? 외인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 시장을 올리려고 하면은 같이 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놈의 새끼들은 그냥 뭐 치고 빠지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요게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뭐예요? 맞아요. 총선 이후에 정치 테마와 관련이 있던 종목들, 그죠? 죄다 하락세로 나왔죠. 그죠? 뭐 화천기계도 마찬가지, 조국 관련주였죠. 화천기계도 그랬고 대부분이 좀 하락세를 많이 좀 보여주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뉴스가 나오기 전에, 뉴스가 나오면 이미 시장에는 영향을 먼저 받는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체크할 필요들이 있었고, 또 한 가지 뭐예요? 금리죠, 금리. 음? 금리인데, 자, 인하 시점이 3월에서 언제로 갔었어요? 6월로 갔죠.
그랬다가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다시 9월로 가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연내에 몇 번 인하를 한다라고 했습니까? 3회 인하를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3번. 3번이다. 그러면 언제 아무리 늦어도 9월서부터는 인하를 시작을 해야 된다. 3회 인하면 9월서부터 진행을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요게 좀 뒤로 이렇게 약간 delay가 좀 되면서 시장이 투심이 조금 위축이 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4.5%까지 올라갔죠. 뭐가? 국채 10년물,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4.5%까지 상승을 하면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좀 주기는 했는데, 다행스럽게 오늘 우리 시장에 외인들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그리고 연기금에서 조금 같이 힘을 보태주면서 증시를 좀 잘 방어를 한 그러한 하루였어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오늘 오전에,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우리 같이 공부하고 있는 방, 아이고, 같이 공부하고 있는 방이에요. 요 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방에서 우리가 오전에 어떤 것을 공부를 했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
DBR 동일도 마찬가지.
자, 요거예요.
DBR 동일도 지금 기준 캔들을 이탈을 한 거거든요. 코스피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러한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인데 요 자리에서 지금 과대낙폭으로.
자, 요렇게 우리가 이 종목이 뭐였냐면 DBR 동일이죠. 보시면 여기 DBR 동일이, 이게 지금 화면이 깨져서 잘 안 보이는데 DBR 동일 차트였어요. DBR 동일 차트였는데 우리가 이렇게 공부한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오늘 상승이 나왔던 거예요. 자, 그러면 상승 나온 오늘 DBR 동일 한번 볼게요. 램테크놀로지 우리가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자, 고무벨트, 동일 고무벨트 먼저 보여드리게요. 동일 고무벨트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동일 고무벨트 한 번 더 올라와 줄 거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동일 고무벨트 보시면은, 자, 동일 고무벨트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 8,000원대요. 8,100원, 8,600원 요 라인만 잘 한번 지켜주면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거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수익 다들 챙기셨을 거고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조금 전에 봤던 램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였어요. 램테크놀로지. 지금 방에서 이렇게 인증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인증들이. 이렇게 인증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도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 같이 수익을 좀 내실 수가 있어요. 램테크놀로지, 자, 볼까요? 대명에너지. 대명에너지도 오늘 추가적인 수익을 냈죠. 제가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뭐예요?
대명에너지 이렇게 나갔었네요. 4월 3일 날 추천주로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부하고 있는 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영상으로 공부하고 있는 종목 외에도, 그죠? 그 종목 외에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대응하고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살펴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동일 고무벨트 수익 냈죠. DBR 동일 수익 냈죠. 그죠? 램테크놀로지 지금 상승 중에 있죠. 그죠? 현대차, 지금 오늘 한번 현대차 한번 살펴볼 건데, 이렇게 우리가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다. 응? 어려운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하시고 함께 매매 진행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한번 쭉 한번 종목들 한번 좀 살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살펴볼 종목 바로 HLB 바이오스텝이에요. 자, 여러분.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한 번씩 보고 오세요. 이 전 영상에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이슈와 얘가 어떠한 지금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이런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풀어드렸기 때문에 그 이론적인 부분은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오늘의 수급이라던가 이거 우리 계속 체크해 나가기로 했죠. 자, 이러한 부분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예요? 그쵸? HLB에서 자, 여러분 5월, 그죠? 간암 치료제, 그죠? 그게 이제 지금 FDA 승인, 1차 승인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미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은 다 알고 있지 않겠느냐? 어? 그래서 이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눌러놓고 나서 이제서야 저점을 돌려세우는 추세의 전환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 뉴스가 나올 때쯤에는요, 1차 승인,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럼 물론 이 제약 바이오 관련 섹터들은 이 승인의 이슈에 따라서 급격하게 상승을 하겠으나 분명히 이전에, 승인이 나오기 전에 상승 패턴이 나올 확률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이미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늦어버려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술적으로 한번 따라 붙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지 보자 이거예요. 자, 얘 유통수가 7천만 주짜리예요. 그죠? 7천만 주짜리인데 여기에서 터진 게 지금 얼마예요? 4,300이 터졌어요. 여기에서. 아니, 여러분, 절반이 여기서 터졌어요. 그럼 얘가 4,300이면 얘 한 4,000, 4,000 되겠죠. 그러면 최소한 두 바퀴씩은 다 돈 거예요. 왜 이 자리에서 도냐고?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이 자리에서 올까요? 해먹고 나가거나 아 얘네들 뭔가 문제가 있어. 아 5월 달에 그 승인 자체에 관련되어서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그랬다라고 하면 이거를 더 올리면서 이렇게까지 올려갖고 여기에 선방에 다 털고 나갔어야죠. 도망 나갔어야죠. 근데 도망 나간 흔적 없이 어떻게 해요? 추세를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돌려 세우고 있어요. 추세를. 여러분 이 추세요. 개인이 돌릴 수 있습니까? 개인이 절대 못 돌려요. 왜 그러냐면 이 세력들도요. 본인들의 평단이 있어요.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평단이 있다고. 이 평단이 무너져 버리면은 얘네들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합니다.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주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깨지지 않게끔. 차트도 얘네들이 만들어 갑니다. 그래야지 개인 투자자들이 보고 같이 따라붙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 붙어줘야지 나중에 자기네가 200%면 200%, 400%면 400% 수익을 내고 나머지 물량을 개인들한테 딱 넘길 거 아니에요. 개인들을 꼬셔야 된다고. 근데 지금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차트상의 움직임들이 이렇게 상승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죠. 이제부터 얘네들이 뭐 하고 있다? 지금 계좌를 옮겨 태우면서 무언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준비를 만들고 있다 이거예요. 얘네들이 고점에서 터지는 물량들이요. 여러분 이렇게 터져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원래 이렇게 터진다고. 근데 이 거래량으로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요. 이제 3분의 1 터진 거예요. 아직 뭐예요? 갈 길이 많이 남았다. 그리고 얘네들이 같이 협력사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어떠한 뭐 대장주의 역할을 하기보다는 뒤에서 조금씩 조금씩 따라갈 거라고. 그러면 여기에서 얘네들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을 하는 애들인데, 그죠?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해먹었다라고 치고 신규로 물량이 들어온 이 자리서부터만 보자. 그럼 우리는 차트를 여기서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보자고요. 아니, 해먹고 나간 자리가 어디 있냐고. 응? 해먹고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미 1년간의 평균가에서는 이미 상승 돌파 상승이 나왔고 21선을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데 21선을 뚫려버린다라고 하면 5,000원까지도 그냥 가겠죠. 5,000원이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요 라인, 요 꽁다리 라인. 그러니까 이 꽁다리 라인을 돌파를 하느냐, 어? 아니면 지금 현재 요날이 이제 상한가 캔들이었는데 요 자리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런 자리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어요. 이 라인을 뚫어주느냐. 이 라인만 뚫어준다라고 하면 위로도 얼마든지 더 갈 수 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계속적으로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진입 타이밍이 나오면 바로바로 여러분들 들어가갖고 수익을 빨리빨리 챙겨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제약바이오주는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100%, 200% 수익 안 냅니다. 세력들이요. 이거 이상 수익을 내요. 크게 갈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어. 50만 원만 들어가도 얼만데요. 100만 원만 들어가도 얼만데요.
그러니까 정확한 자리만 잘 잡아가지고 진입을 해야 되고 매도 타이밍 잘 잡아갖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학습방 있잖아요. 학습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 학습방으로 오셔가지고 함께 이 종목 대응해 가면서 수익도 내고 다른 종목들도 우리 진입해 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지금요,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들어가는 것과 풍력센터의 섹터에 똑같이 들어가는 종목, 같이 엮여 있는 종목이 한 종목이 있어요. 굉장히 이쁘게 매집기간 만들어져 있고 물량 다 받아놨고 추세 우상향으로 만들어 놓은 이후에 기관하고 외인들이 지금 계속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요 종목 같이 들어갈 건데 빠르게 한 50%만 수익 내고 나올 거거든요. 빠르게 50%만 수익 내고 나올 거기 때문에 요 종목 같이 매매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학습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해서 HL바이오스텝 우리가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계속적으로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하시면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이 학습방 있잖아요. 입장 어떻게 하는 건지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 학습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뭐 리딩방이 아니에요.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100% 뭐다? 무료다. 무료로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 방, 자, 요 방이에요. 제가 아침에 지금 몇 분 안 들어와 계시는데 다른 방들도 있어요. 다른 방도 인원 이렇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 오픈을 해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데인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시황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관심 종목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뉴스도 쭉 올려드리고, 어떠한 내용인지, 이분도 같이 이렇게 우리 같이 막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들어오고 계시죠? 계속 들어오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말씀, 여기 보시면은 HL바이오스텝 자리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언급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를 바라고요. 100% 무료인데 어디를 확인하시면 되시느냐. 일단은 첫 번째, 자, 구독, <laughs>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놓으세요. 제가 실시간 장중에 생방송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요. 두 번째로 더보기 설명란, 영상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 설명란 있잖아요. 하단에 그 더보기를 클릭을 하셔서 클릭을 하시면 거기에 우리 학습방 입장 코드가 있어요. 링크 학습방 링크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코드 아래에 있으니까 거기다 넣어서 들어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100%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함께 하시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게 주매매, 매매 기법도 공부하고 있어요. 항매매, 타매매 이렇게 세 가지의 매매 기법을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매매 기법들도 원하시는 분들은 같이 공부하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일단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잘하셨고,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하시기 때문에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도 흐름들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거든요. 계속해서 오늘 우리가 공부한 종목들 수급이라던가 어떠한 변화들이 생겼을 때 목표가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체크해 드릴 테니까 우리 학습방으로 빠르게 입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이들 하셨고요. 저는 시간의 모니터링 진행하고 또 학습 영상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